오늘은 오 일째 아침을 먹으면서 어디 갈까 해서 온 게 여기입니다.
자, 여기는 사누르 비치입니다. 와, 이쁘네. 자, 명당을 찾았습니다. 자, 어, 굉장히 좋은 자리를 얻었어요. 여기 다 나무 그늘 아래서 저희 가져온 돗자리 펴고 이렇게 한가롭게 한가지게 놀고 있습니다.
가방을 메고 문을 나서네. 지도 없이도 떠날 준비됐네. 혼자서
오늘은 이걸 해야겠다, 꼭 저거 해야겠다, 그런 계획이 없다 보니 오히려 계획대로 놀지 못하는 게 진짜 여행다운 여행을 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쉬고 먹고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 바로 자유여행의 묘미가 아닐까요?
삶은 짧고 길은 길어 쭉 걸어가.
저희는 어, 이 인 카누를 빌렸어요. 여기 만 오천 원에 어, 빌렸는데 가성비 좋습니다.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너무 풍경이 너무 좋아서 정말 좋습니다.
산길 따라 나무 향기를 쫓고 밤하늘 별빛
자, 여기는 폭립을 먹으러 왔습니다. 발리 오면은 이 폭립이 가격이 저렴해서 꼭 먹어야 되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아, 먹어. 엄청 큰 레몬티가 나왔습니다. 오, 맛있겠다. 자, 나오자마자 순삭했어요. 자, 여기는 팬케이크 맛집입니다.
오.
맛있어.
네.
오레오를요. 여기다 뿅! 이 식감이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야.
아, 진짜?
응.
튀김도
엄청 부드러워. 거품을 구운 거야.
음.
뭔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거품을, 어, 거품을 구우니까는 완전히.
그냥 녹아버리는데? 우리는 많이 먹었어요.
어때? 맛있어? 입에 살살 녹아? 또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유명한 데입니다. 어, 구글 어, 평점이 댓글 수가 만 천 개가 넘고요. 트립 어드바이저에서도 댓글이 사천오백 개 정도 되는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. 젤라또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. 하트를 만들어줬네, 이렇게. <laughs> 자, 피자, 피자가 나왔는데요. 엄청, 엄청, 어, 얇다. 그래도 다행이다, 야. 다 먹을 수는 있겠다, 야. 자, 젤라또가 나왔어요. 정말 유명한 젤라또인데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이스크림이 확실히 소문대로 여기 맛집답게 굉장히 진해요. 정말 진해요. 맛이 굉장히 오래 가요. 입 안에서 굉장히 오래 가고, 중요한 게 뭐라고 해야 되지, 이게 많이 줘. 생각보다 많이 줘. 한 스쿱인데, 그죠? 이렇게, 이렇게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. 조금만 늦게 왔으면은 못 먹을 뻔했습니다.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. 아, 엄청 많죠. 이거 봐요. 이게 다 줄이에요.